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교회 공동체, 진정한 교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윤복희 권사님의 노래 중에 여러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여러분이라는 노래의 가사 중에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 닿습니다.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누구나 괴롭고 힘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를 위로해 줄 그 한 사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도 마찬가지이죠. 물론 홀로 인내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위로하며 같이 걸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진정한 위로자가 우리는 항상 당연히 필요하지만 또한 옆에서 함께 해주는 그런 위로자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을 홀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홀로 할 때도 있지만 또한 신앙생활이라는 건요, 결코 홀로만 함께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공동체라는 말, 그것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다고 합니다. 그 공동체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사람들이 공동으로 모여 만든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요, 교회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라는 그 사전적 의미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갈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나는 이런 진정한 공동체가 필요해, 그런 교회가 필요해라고 갈망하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진심으로 기도하며 그 일에 앞장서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안에 성령님께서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함께하고자 하는 그런 갈망을, 열망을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역한 지 3주라는 짧은 시간 안에 그곳을 강제적으로 또 급하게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3주 만에 떠나야 했는데 나중에 다른 곳에서 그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고난이 찾아왔다, 핍박이 찾아왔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저희가 시간상 끝부분은 살펴보지 못했는데요. 그 끝부분에 2장 17절부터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노라. 여러분, 바울과 그 일행은요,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몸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강제적으로. 왜냐하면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는 고백하고 있죠. 우리의 마음은 너희와 항상 함께하고 있다. 몸은 떨어졌지만 마음은 함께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요, 몸은 떨어졌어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진심으로 생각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런 고난 가운데서 이 성도들이 믿음을 잃지 않을까, 그들을 걱정하고 그들을 향한 염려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그곳에 가려고 애를 쓰기도 했습니다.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그러나 사탄이 막아서 그 길은 열리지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할 때 그것에 계속 신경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관심이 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 그들을 걱정하고 염려했을까요? 그들을 사랑하니까 계속 관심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지켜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어떤 결단을 내립니다. 오늘 말씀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냐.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자, 바울은 멀리 떨어졌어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계속 마음으로 생각하며 함께 있었어요. 그들을 향한 걱정과 염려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드디어 결단을 내리죠. 어떤 결단을 내립니까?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단을 내려요. 자, 지금 바울 일행은 어디에 있다라고 얘기합니까? 1절 보면은 아덴이라는 곳에 있어요.
바울이랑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그곳에서 유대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당해서 베레아라는 곳으로 쫓겨나게 돼요. 근데 그곳까지 유대인들이 쫓겨와서 핍박을 해요. 그래서 그들은 어디까지 도망가게 됩니까? 아덴이라는 곳, 아테네라는 곳까지 가게 돼요. 자, 그곳에서 이 교회가 계속 신경 쓰이니까 어떤 결단을 내렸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단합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라고 2절에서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의 형제요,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다라고 얘기해요. 형제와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말은 무엇이냐? 동역자라는 거예요. 동역자, fellow worker. 자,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디모데는 형제와 같은 존재, 진정한 동역자라는 그런 사람을 보낸 거죠. 그리고 디모데는 어떻습니까? 디모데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로 향합니다. 자, 저는 이런 바울과 디모데의 모습을 보면서 이 한 단어가 생각났어요. 어떤 단어가 생각났느냐? 희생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희생. 여러분, 바울의 입장으로 볼 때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요즘 말로는 middleman이라는 말이 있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또 옛날 말로는 뭐 참모라고 할 수 있죠. 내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디모데예요. 그러니까 바울도 이 복음 사역하는 게 쉬웠습니까? 어려웠습니까? 어려워요. 핍박당하고 도망가면서까지 복음을 죽음을 각오하면서 사역하고 있어요. 근데 믿을 만한 사람이 옆에 한 명이라도 더 있다는 게 얼마나 그에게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까? 그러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기에 그 middleman이었던 디모데를 희생하면서까지 보내기로 결단한 거예요. 여러분, 또 디모데의 입장으로는 어떻습니까? 이 지금 우리를 핍박해서 쫓겨낸 사람들이 여전히 유대인들이 활동하고 있는 곳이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데살로니가 지역이에요. 자, 그곳에 돌아간다는 것은 뭐예요? 무슨 각오를 해야 돼요? 목숨을 잃을 각오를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이나 디모데를 볼 때 저는 희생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난다라는 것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기에, 너무나 사랑하기에 희생까지 이들은 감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요, 오늘 여러분과 나누기 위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어떤 것인가? 첫 번째로 여기서 우리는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공동체가 진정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 남을 위해, 서로를 위해 희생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 없이는요, 진짜 오래 계속 희생할 수 없어요. 표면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잠깐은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죠. 노력해서. 그런데 그거는 오래가지 못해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려면요, 사랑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올림픽 장로교회 안에 진정한 사랑이 있어서 서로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희생을 감수하면서 바울은 디모데를 보냈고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로 향했어요. 자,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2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또 2절 후반부에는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또 3절 보면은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디모데를 보낸 이유, 바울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보낸 이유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교회 안에 굳건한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한 진정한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을 굳건히 세워가는 공동체가 진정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가 사랑 공동체, 희생 공동체라고 말한다면은 진정한 교회 공동체는 뭐냐? 믿음 공동체라는 거예요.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을 세워가는 모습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를 위해서 정말로 그들을 격려하면서 믿음을 우리가 서로가 세워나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나 걱정이 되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우려한 바와는 다르게 디모데는요, 너무나 기쁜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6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디모데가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자, 디모데가 가져온 기쁜 소식은 뭐예요? 6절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사도 바울과 일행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나 걱정됐어요. 태생한 지 3주밖에 안 된 교회 홀로 두고 왔는데, 그리고 그 태생한 지 얼마 안 된 교회에 환난이 찾아왔는데, 핍박이 찾아왔는데, 그들이 들은 소식은 뭐예요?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교회가 이 환난 가운데서도 너무나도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다라는 것이에요.
흔들릴까 걱정했는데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또한 여러분, 바울의 입장으로는요, 이런 오해를 걱정했을 수 있어요. 자신들이 이 어린 성도님들을 두고 떠났잖아요. 그리고 지금 가지도 못했잖아요. 뭐 오늘날과 같으면은 뭐 페이스타임으로 <laughs> 전화해가지고 얼굴 보면서 미안해, 내가 가고 싶은데 지금 상황이 이래 이렇게 뭐 말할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전화가 있는 세대도 아니잖아요. 뭐 사람을 빨리 보내서 갈 수 있는 퀵 서비스가 있는 시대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편지 쓰면 그게 한참 걸려서 걸어서 가야 되는 막 그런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오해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 지도자라는 사람이, 목사라는 사람이, 목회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우리를 놔두고 우리가 힘든데 떠날 수 있어라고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근데 바울이 들은 소식은 뭐예요? 6절 보십시오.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들도 여전히 바울 일행을 그리워하며 사랑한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7절 보십시오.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리고 8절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 믿음의 소식, 사랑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바울 일행도요, 지금 궁핍과 환난 가운데 놓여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소식 때문에 이제는 그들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들의 믿음 때문에 8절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산 것 같이 기쁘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이 사랑이 이 목회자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듯이 여러분, 목회자에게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아세요? 성도님들의 믿음과 성도님들의 그 사랑의 크기가 커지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기쁨이고 힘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성도님들의 믿음과 사랑이 이 바울이라는 목회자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도 역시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 고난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너무 기뻤다라는 것이에요. 저도 이런 기쁨의 소식을 계속해서 우리 교회로부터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그 믿음과 사랑이 더욱더 간절히 성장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디모데로부터 바울은 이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그래서 바울은 너무나 기뻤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싶어 했다라는 것이요. 자, 오늘 본문 8절부터 우리 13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9절 읽을게요. 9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랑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바울은 너무나 기쁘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어떻게 보답할까 생각하다가 더욱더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중보하기로 결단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먼저 바울은 이런 기도를 하죠. 10절 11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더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양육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리도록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근데 12절부터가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어떤 기도를 드리냐? 12절에 보십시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목회자 바울이 성도들을 위해서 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서로 간의 사랑을 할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랑이 너무나 커져서 흘러 넘칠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지금 시기가 어떤 시기입니까? 환난의 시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환난을 겪고 있는 시기죠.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사실 사랑하는 게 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려우면요, 사실 인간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되잖아요. 내가 가장 중요하게 되잖아요. 이기적이 돼요. 내가 환난당하고 고난받을 때는 나를 더 생각해요. 그때 되면 내가 힘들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을 더 찾죠. 내가 위로해 주기보다는. 그러니까 내 생각을 해요. 나를 누가 좀 더 생각해 주고 교회가 나를 좀 더 위로해 주기를, 목회자가 나를 좀 더 위로해 주기를 생각하는데, 이런 고난의 때에 바울은 오히려 이 교회 안에 이기적인 모습보다는 서로 사랑하는 모습, 더 사랑이 흘러 넘치는 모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바울이 두 번째로 기도하는 것은 뭐냐?
13절이죠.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상황 때문에 이들의 마음에 흔들리지 않고 그들의 마음의 길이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또 세 번째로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보시기에 순결하기를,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믿음 안에 살 수 있도록, 사랑 안에 살 수 있도록, 그들이 순결하며 살 수 있도록 기도했다라는 것이요. 저는 여기서 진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 세 번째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 번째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기도 공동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사랑 공동체, 희생하는 사랑 공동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믿음 공동체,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을 굳건히 세우는 공동체. 세 번째는 기도 공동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는요, 비록 환난 가운데 지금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서로를 진정으로 생각하고 위하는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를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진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서로를 위해 희생하면서까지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을 굳건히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기도하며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주님 한 분만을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비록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는 진정한 교회 공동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땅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한번 그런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였는지, 그리고 정말 힘써 노력했는지 정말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열망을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가 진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믿음을 서로 격려하며 세워주는 믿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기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생하면서까지 서로를 사랑하는 희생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올림픽 교회, 장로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런 삶을, 행동을 실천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